여기서 경험의 집합체인 나에고를 좀 더 과학적으로 파헤쳐 들어가 보자. 나에고라는 것도 하나의 에너지 덩어리다. 에너지는 물질이다. 물질은 만유인력의 법칙, 관성의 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의 지배를 받는다. 우리의 마음도 에너지 덩어리이므로 이런 법칙의 지배를 받는다. 물리와 심리는 궁극적으로 하나이기 때문이다. 쉽게 이해하기 위하여 예를 들어보자. 우리가 처음으로 볼링이라는 것을 쳐봤다고 하자. 그러면 일단 볼링에 대한 경험이 우리 마음속에 쌓인다. 그러다가 어느 날 볼링에 대한 기억이 떠오른다. 아, 심심해. 뭐 좀 재미있는 게 없을까? 아, 그래. 볼링. 만약 우리가 볼링을 한 번도 본 적 없고 쳐본 적도 없다면 볼링을 치고 싶다는 생각이 일어날 리가 없다. 짜장면도 한번 먹어본 사람이 다음에 또 먹고 싶어지는 것이고 컴퓨터 오락도 해본 사람이 또 하고 싶어지는 것이다. 그렇다면 경험이라는 것도 하나의 에너지 덩어리로서 인력을 갖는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것을 바꿔 말하면 욕망이라고도 말할 수 있다. 우리 현대인들은 이런 경험이 마음속에 너무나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욕망 또한 헤아릴 수 없다. 그것은 시골 사람보다 도시 사람들이 더 많다. 러셀이라는 영국의 사상가가 있었다. 그가 아프리카의 어느 오지 마을에 간 적이 있었다. 거기서 그는 크게 놀랐다. 이 사람들은 별로 즐길 만한 도구도 없는데도 하루 종일 무엇이 그리 즐겁지? 뭐가 즐거워서 흥에 겨워 춤추고 먹고 마시고 하는 거지? 그는 이상하게 생각되었다. 현대 문명인들은 가진 것도 많고 즐길 것도 많은데 왜 그들보다 더 불행한가? 그것은 당연한 것이다. 그 원주민들이 영화를 본 적이 있을까? 티비를 본 적이 있을까? 오락을 해본 적이 있을까? 그들은 문명의 이기에 대해서 거의 경험해 본 게 없다. 때문에 그것들에 대한 욕망조차 가질 수 없는 것이다. 또 하나의 예를 들어보자. 만약에 다이아몬드와 과자를 어린아이와 어른한테 각각 주면 거의 대부분 어린아이는 과자를 집고 어른은 다이아몬드를 집는다. 왜냐? 어른은 다이아몬드의 가치를 경험적으로 알고 있고 어린아이는 모르고 있기 때문이다. 아주 원시시대에는 다이아몬드를 그저 장난감 정도로 가지고 놀았다. 비록 어른일지라도 결국 어떤 것에 대한 경험 지식은 인력을 갖고 있어서 그것이 욕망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우리 마음의 구성 요소인 경험의 집합체는 하나의 에너지 덩어리로서 자기 자신을 유지하려는 본능을 갖고 있다. 이것을 쉽게 설명해보자. 만약에 여기에 책상이 있다고 하자. 한 사람은 그것을 책상이라고 배워왔고 또 한 사람은 데스크라고 배워왔다고 하면 이 두 사람은 서로 자기가 맞다고 하면서 싸울 것이다.
그러다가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나타나서 다 같이 책상이라고 말한 사람의 편을 든다면 평생 책상을 데스크라고 알고 살아왔던 사람은 미치고 팔짝 뛸 정도로 매우 화나고 기분 나쁠 것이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 그것은 책상이라고 해도 좋고 데스크라고 해도 좋고 사과라고 해도 좋다. 그것은 사람이 정하기 나름이다. 사회적 약속에 불과하다. 그런데 왜 기분이 나쁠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경험 자체는 자신을 유지하려는 본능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생각의 차이로 서로 싸우는 것은 모두 이와 같은 것이다. 사실 둘 다 맞다. 이 세상에 백 퍼센트 맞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왜냐? 언어 자체가 완전한 게 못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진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다. 무지개가 일곱 색깔인가? 아니다. 그 사이사이에는 너무나 많은 미묘한 색깔들이 놓여 있다. 그러면 사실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 아닌 것이다. 사과는 빨갛다. 천만에. 사과는 노란 것도 있고 파란 것도 있다. 저놈은 나쁜 놈이야. 아니다. 아무리 나쁜 사람에게도 좋은 점이 있는 법이다. 그렇게 말하면 그것은 틀린 말이다. 아니, 일부분만 맞는 말이다. 어떤 사실에 대해서 열 사람이 말했다면 그 열 사람의 말은 일부분씩은 다 맞는 말이다. 누가 더 많이 맞고 더 적게 맞고의 차이만이 있을 뿐이다. 언어는 이렇게 불완전한 것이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이런 불완전한 언어로 된 지식을 백 퍼센트 맞는 듯이 알고 주장하기 때문에 남들과 싸움을 벌이게 되고 그로 인해 기분이 나빠지는 것이다. 서로 그 싸움에서 이길지라도 기분이 별로 좋지 못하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을 믿고 그것을 주장한다. 그러다가 누가 그 주장에 대해서 강하게 반발하고 나오면 그 지식을 지키기 위해서 발버둥 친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경험 지식 자체가 자신을 지키고자 하는 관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그것이 무너진다는 것은 곧 자신의 죽음과 같다. 종교적인 지식도 예외가 아니다. 그것도 어차피 지식과 경험의 범주를 벗어나지 못하니까. 결국 우리 인간의 경험의 집합체인 나에고는 자신이라는 존재를 유지하기 위하여 그 자신을 강하게 고집하고 지키려고 하며 그것은 바로 에너지 자체가 관성의 법칙을 갖고 있음을 말해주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작용 반작용의 법칙. 사람의 마음도 하나의 에너지 덩어리이므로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작용한다.
우리가 먼 길을 가다 보면 쉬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도 인력의 작용의 이면에는 그 인력을 풀어버리려는 작용도 동시에 갖고 있다. 비유해서 설명해보자. 여기 물방울 하나와 바다같이 큰 물이 있다고 하자. 이 물방울은 자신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언젠가는 자신이 햇빛에 증발해버리거나 사라져버린다는 걸 알고 있다. 그래서 물방울 자신은 자신을 온전히 유지하기 위해 자신보다 큰 존재와 하나가 되려고 하는 본능을 갖고 있다. 작은 물방울과 큰 물방울이 가까이 있으면 작은 물방울은 큰 물방울에 가서 달라붙는다. 그러니까 부분은 전체와 하나가 되려고 하는 본능이 있다는 말이다. 사실 물방울 자신이 자신을 영원히 보존하기 위해서는 바닷속에 뛰어들면 된다. 바다와 하나가 되면 되는 것이다. 인간에게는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전체와 하나가 되기 위한 작용으로서 사랑이라는 현상이 있다. 사랑 속에 있을 때 우리는 뭔가 늘 끌어당겨서 존재하려는 마음의 인력권 욕망으로부터 잠시나마 벗어날 수 있다. 끌어당기기만 한다는 것은 너무나 피곤한 일이기 때문이다. 사랑은 자신의 인력을 희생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자신의 마음의 인력, 즉 욕망이나 욕심을 가진 채로 사랑한다는 건 불가능하다. 그것을 가진 채로 사랑을 하게 되면 그 사랑은 백 퍼센트 깨어지게 되어 있다. 물방울이 자신의 본 모습을 유지한 채로 어떻게 바다와 하나가 될 수 있겠는가? 바다와 하나가 되려면 물방울 자신의 모습을 버려야 한다. 사랑도 이와 같다. 자신의 경험의 집합체인 나의 고를 희생하지 않으면 상대방을 제대로 사랑할 수 없다. 여자가 결혼하면 집에서 가사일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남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여자와는 제대로 사랑할 수가 없다. 상대를 사랑한다면 자신의 그 생각을 희생해야 한다. 그것이 상대의 행복이라면 사랑은 나의 희생 없이는 불가능하다. 나만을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도 제대로 할 수 없다. 인간에게는 사랑이 필요하다. 왜냐? 우리는 사랑을 통해서 나의 고의 인력 욕망, 욕심을 희생함으로써 자신의 본질인 생명사랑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사랑에는 마음의 아픔이 따른다고 하는데 그 마음의 아픔이라는 것이 바로 나의 고의 죽음이요 희생이다. 나의 고가 죽어야 우리의 본질인 생명사랑, 조화, 자유의 비로소 제 빛을 발할 수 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나의 죽음을 두려워한다. 그래서 사랑에 빠지다 보면 어느 순간 벗어나고파 하는 심정이 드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다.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는 말은 나의 고의 죽음을 통하여 자신의 본질인 생명사랑을 발견했다는 말의 다른 표현이다. 사랑에 관한 얘기는 뒤에 가서 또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그치겠다.